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샘입니다. 자, 요즘 자, 토픽 쓰기 계속하고 있지요. 자, 이번 시간에 쓰기 삼 급 오십일 번 계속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요. 자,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어떤 거 배웠죠? 자, 물어보고 대답하다. 그래서 문의나 답변에 대한 유형을 공부를 했는데요. 자, 오늘은 반대로 요청과 금지에 대한 문제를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배경이 있다면 배경에 그러니까 배경에 어아 주십시오. 자, 어아 주십시오라는 표현은 요청이겠죠. 요청. 뭐뭐지 마십시오 라고 말하는 금지. 가장 대표적으로 나오는 요청에는 의십시오. 금지는 의지, 음, 뭐뭐지 마십시오. 요 형태를 사용한다라는 거 반드시 알아두시고요. 그 외의 것도 한번 확인해 주세요. 자, 공부하기 전에 주요 표현을 한 번씩 외우고 시작한다. 잠깐 영상을 멈추고 요청과 금지, 기타 주요 표현을 한 번씩 읽고 자, 문제를 풀면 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 시작하겠습니다. 자, 연습 문제 일 번 보겠습니다. 이 화장실에는 휴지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원인이 있죠. 배경. 휴지통이 없다. 이게 배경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요? 사용한 휴지, 쓴 휴지통은 변기 안에 어떻게 할까요? 어디다? 변기 밖에? 어, 휴지통 없어요. 그럼 어떻게 죠? 변기 안에 버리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버려주십시오. 아유, 그건 버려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 화장실은 금연구역입니다. 자, 금연구역이 뭐죠? 담배 피면 삑 안 돼요. 피죠. 절대 담배를 피우다. 피우십시오? No. 금지니까 피우지 마십시오. 혹은 피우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연습 문제 이 번 보겠습니다. 도서관은 우리 모두가 함께 이용하는 공간입니다. 대화나 전화는 안에서 하지 말고, 안에서 하지 말고 반대로 어디서요? 그렇죠. 하지, 안에서는 하지 말고는 안에서의 반대는 밖에서 하십시오. 하시기 바랍니다. 밖에서 해주세요. 다 괜찮죠? 그리고 책상에 어떻게 하래요? 낙서는 지우기가 어려울 뿐만 아니라 다른 이용자들을 불편합니다.
자, 낙서 플러스 하다. 낙서 하, 하라고 할까요? 금지면 삑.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지 마십시오. 이해되셨죠? 뒤에 있는 단어를 가져와서 하다를 넣어서 문법을 자, 하십시오나 하지 마십시오 형태로 바꿔서 쓰면 된다. 자, 연습 문제 삼 번이네요. 문이 고장난 것 같습니다. 밖에서는 열 수 있는데 안에서는 문이, 자, 문을 열 수 있는데 안에서는 문을 열 수 없습니다. 이렇게 쓰려고 했어요. 아이고, 이상하네. 문을 열 수, 없, 어, 문이? 자, 여기 문을 열다. 을을 뒤엔 동사가 나오지요. 이가 뒤에는 동사 형태죠. 이거는 뭐가 다? 피동사를 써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열리다. 열다가 아니고 열리다를 써야 됩니다. 그러면 열리지 않습니다나 안 열립니다 형태로 쓸 수 있다. 자, 그래서요, 우리가 동사도 중요한 피동사, 조사, 피동사 앞에는 이나 가가 들어간다. 여러 번 설명한 적 있습니다. 자, 다음, 그리고 문, 이, 이자 또 있네요. 문이 잘 안 잠깁니다. 문을, 자, 문이 요렇게 똑같아요. 요거 되겠죠. 문이 잠기다. 요거 피동사네요. 그럼 문을 그냥 동사 형태로는 잠그다. 동사. 잠그다. 어, 근데 여기가요. 마침표도 없고요. 물음표도 없어요. 잠그다. 맞아요. 불편합니다. 잠궈서 불편하죠. 안 잠궈서. 그래서 잠글 수 없어서 정말 불편합니다. 빨리 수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잘 보세요. 문이 잠기다, 문을 잠그다. 요런 형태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연습 문제 사 번. 에어컨을 켜실 때는 냉방 온도를 사십오 도로 어떻게 해달라고 하는지 볼게요. 어, 어, 사십오 도래. 이십사 도죠. 이십사 도로 땡땡땡. 이십사 도보다 높거나 낮으면 건강에 좋지 않고 에너지도 나, 낭비됩니다. 이십사 도보다 높도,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요거죠. 중간. 여기는 그래서 계속되다 유지하다. 이십오 도만 낮지도 않고 높지도 않으면 계속 되다라는 거를 다른 말 유지하다라는 동사를 써야 됩니다. 유지해 주십시오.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낭, 난방, 네, 아니죠. 냉방 중에는 가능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문이 열려 있으면 냉방 효과가 떨어집니다. 문이 열리다. 모두 자, 요 형태죠. 문이 열리다. 그럼 얘는 뭐죠? 문을 열다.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이건 아니죠. 내가 할 거니까 어떻죠? 문을 열지 마십시오 써도 좋고요. 야, 열다의 반대말 문을 닫아 주시기 바랍니다도 괜찮습니다. 자, 두 개 모두 가능합니다. 자, 연습 문제 오 번 보겠습니다. 이 강아지는 카페에서 키우는 강아지입니다. 그냥 눈으로만 보고 모르는 사람이 만지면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만지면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만지면 안 된다. 만지지 마십시오. 만지지 말아 주십시오. 그리고 강아지에게 아무 음식이나 땡땡땡 음식을 잘못 먹으면 강아지가 힘들어요. 자, 먹는다. 아무 음식이나 먹습니다. 에게, 강아지에게 하면 주다라는 거를 해야 돼요. 드리다? 아니, 강아지는 높이면 안 돼요. 주다. 강아지에게 아무 음식이나 주다. 안 된다. 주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지 마십시오. 음식을 잘못 먹으면 먹는 거는 강아지고요. 나는 주다. 나는 강아지에게 주다. 강아지 먹다가 되죠. 자, 연습 문제 육 번 보겠습니다. 밤에는 세탁기나 청소기를 어떻게 해야 돼요? 시끄러워서 다른 사람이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자, 세탁기, 청소기처럼 우리가 그 팬, 모타라고 해요. 모타가 있는 것은 어떻죠? 돌다. 요 돌다는 혼자 도는 거죠. 근데 피동사로 쓰이죠. 그래서 돌리다 혹은 사용하다 두 개 다 쓸 수 있습니다. 하라는 걸까요? 하지 말라는 걸까요? 돌리지 마십시오. 사용하지 마십시오. 뭐 돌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 좋습니다. 우리는 청소기를 내가 도는 게 아니라 돌리다. 돌리다 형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동사네요. 특히 밤에는 낮보다 소리가, 자, 볼게요. 또 소리를 듣다. 그럼 소리가 들리다가 되죠. 밤에는 낮에, 낮보다 소리가 어떻게 돼요? 작게 들려요? 크게 들려요? 그렇죠. 더 크게 들립니다. 그러니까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낮보다, 아, 밤에는 낮보다 소리가 들리는데 어떻게? 크게 들립니다. 더 크게 들립니다. 자, 이런 형태 잘 보시고요. 자, 칠 번 문제. 개인 광고 금지 안내. 금지네요. 회원 여러분, 이곳은 물건을 판매하는 곳이 아닙니다. 홈페이지 게시판에는 물건을 파는 글을, 글을 올리다, 내리다, 뭐 나오죠? 글을 쓰면 올리다, 어, 지우면 내리다. 뭐 어떻게, 그러죠? 올릴까요? 금지니까 뭐뭐지 마십시오. 올리지 마십시오. 올리면 안 됩니다. 뭐 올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 여러 번 나오겠죠? 만약 광고용 글이 올라오면 바로 어떻게 하겠습니다? 지우기 전에 따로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어떻게 했다? 지우다라는 동사를 쓰겠죠. 지우겠습니다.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혹은 자, 여기는 없지만 삭제하다. 자, 지우다, 삭제하다를 쓸 수도 있습니다. 삭제하다. 나와있지만 힌트는 여기 줬으니까 힌트 있는 거 주고요. 아니면 삭제하겠습니다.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좋아요. 자, 게시판 이용 규칙을 잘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연습 문제 팔 번 환불을 요청합니다. 요청 뭐뭐십시오. 만약에 나오겠네요. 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일에 구매한 원피스를 환불하고자 합니다. 환불하려고 합니다. 같은 말이죠. 인터넷으로 보던 색상과 실제 원피스의 색상이 너무 달라서 환불하고 싶습니다. 택배비는 상자 안에 옷과 함께 어떻게 해야 될까요? 환불 금액 계좌로 입금하지 않고 적립금으로. 자, 자, 상자 안에니까 여기 어떤 단어가 들어갈까요? 자, 그러면 그렇죠. 상자 안에 넣다. 넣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넣어서 보내겠습니다. 자, 넣다. 상자 안에 넣다, 넣다, 보내다. 요거죠. 택배니까. 넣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넣어서 보내겠습니다. 자, 이건 어려운 말이에요. 동봉하다. 좀 어려운 말인데요. 넣어서 같이 보낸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환불 금액 계좌로 입금하지 않고 적립금으로 어떻게 할까요? 바꿔주세요. 가장 좋은 건 입금하지 않고 적립금으로 바꾸다. 이게 가장 쉽네요. 바꿔주세요. 또 전환하다, 대체하다 이런 좀 어려운 단어도 있습니다. 가장 쉬운 것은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바꿔주세요. 대체해 주세요. 전환해 주세요. 자, 세 가지 어휘를 모두 사용할 수 있다. 자, 일 번도 마찬가지인데 너무 어려운 단어 말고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쉬운 단어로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연습 문제 자 보겠습니다. 여자 기숙사에 있던 세탁기 두 대 중 한 대가 자주 고장이 납니다. 이번에는 세탁기를 고친 지 일주일도 안 됐는데 또 고장이 났습니다. 세탁기를 한 대밖에 두 대 중에 한 대, 한 대를 어떻게 다 불편합니다. 어때요? 한 대를 사용하다나 쓰다가 나오겠죠. 한 대밖에 좋아요. 사용할 수 없어서, 쓸 수 없어서, 뭐 아니면 어, 돌릴 수 없어서 다 모두 될 수 있는 거다라고 있고요. 이번 기회에 고장난 세탁기를 새로 어떻게 죠? 바꿔주시면 좋겠습니다. 바꿔주십시오. 바꾸다가 많이 들어있죠. 좀 어려운 말로 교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새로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형태로도 쓸 수 있다 라고 합니다. 자, 아, 오늘도 마찬가지로요. 오십일 번 문제를 계속하는데, 자, 일단은요, 어, 자주 나눈 어휘 외우고요. 자, 그 다음에 같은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반복해서 하다 보면 조금 더 쉽게 아, 느껴진다라고 이야기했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